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5세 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무상교육과 무상보육이 본격 시행됐습니다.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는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천혜열 기자입니다.
만 5세 어린이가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내고 있는 교육비와 보육료 일부가 지원됩니다. 대구시교육청은 9월 1일부터 공립유치원은 월 2만 원을, 사립유치원은 월 11만 원을, 어린이집은 월 7만 원을 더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기관별 지원 단가는 유아 한 명당 누리과정 제공에 필요한 표준 유아 교육비와 표준 보육 비용을 기준으로 산정됐습니다. 공립유치원 원아에 대한 추가 지원금은 방과 후 과정비를 사립유치원 수준으로 상향 조정한 겁니다. 사립유치원은 표준 유아 교육비와 정부 시도교육청 평균 지원금의 차액을, 어린이집은 학부모가 실제 부담하고 있는 특별활동비와 현장학습비 평균액을 지원합니다.
큰 금액은 아니더라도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특활비 등의 경비가 절약되어 부담이 줄어 다른 사교육이나 경험활동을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5세 무상교육비와 무상보육비는 각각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통해 지원됩니다. 7월부터 소급 적용되는데 7월분과 8월분은 유치원과 어린이집 운영위원회와 학부모의 의견 수렴을 거쳐 반환하거나 2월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대구 지역 5세 유아는 공립유치원은 월 22만 원, 사립유치원은 월 54만 원, 어린이집은 월 47만 원을 지원받게 되는 셈입니다.
누리과정 유아학비 지원 확대와 단계적 무상교육 보육비 지원으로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실질적으로 줄이고 모든 아이가 차별 없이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정부 책임형 영유아 교육과 보육, 교육부 무상교육과 보육 실현 계획과 연계해 내년에 4세에서 5세, 2027년에는 3세에서 5세로 무상교육과 무상보육을 단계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광역의원과 기초의원의 선출 방식을 바꾸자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영호남을 비롯해 특정 정당이 독식하는 정치 구도를 바꿔보자는 겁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대구시의회 의원 33명 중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의원은 비례대표 단 한 명뿐입니다. 8개 구군의 기초의회를 봐도 전체 121명 중에서 78%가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호남 지역의 상황도 이와 비슷합니다.
지방의회의 기능은 지방의원들로서 돼야 되는데 공천권을 가진 사람으로 인해서 지방의회가 굴러가는 느낌이 있고요. 두 번째는 단체장에 대한 어떤 견제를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런 견제의 기능이 다 사라지고 거수기의 역할만 하는 게 남아있죠. 사실 그래서 대구 같은 경우에는 대구에 있는 단체장들이 원하는 사업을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견제의 기능 자체가 없는 게 문제죠.
특정 정당이 독식하는 지역 정치 구도를 바꾸자는 취지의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기초의회의 경우 한 선거구에서 3인 이상 뽑는 중대선거구제로 개편하고 광역의회는 권역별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도입하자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지난 2022년 지방선거 당시 전국 30개 선거구에서 중대선거구제를 시범 도입한 걸 내년 지방선거에서는 모든 선거구에 도입하고 광역의회는 정당의 후보를 비례대표로 뽑자는 겁니다. 이번 개정안은 영호남 지역 지방의회의 정치 다양성을 높이고 일당 독점에 따른 구조적인 한계를 극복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지역주의를 극복해야 행정권력의 견제와 감시장치가 작동됩니다. 광역기초의회 선거제도를 개혁하지 않는다면 특정 지역에서 무투표 당선이 줄을 이을 것이고 지방행정권력은 아무런 감시와 견제도 받지 않은 채 부패의 악취를 풍기며 지역민의 삶을 궁핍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 제도가 도입되면 다양한 정치 세력들이 의회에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무투표 당선을 방지해 유권자들의 후보 선택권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실효성이 하나도 없어요. 그 비례 의석을 가지고 거기에 여성 대표성이 늘어납니까? 청년 대표성이 늘어납니까? 장애인 대표성이 늘어납니까? 하나도 기여할 수 없거든요. 차라리 전체를 정당 대표로 해가지고 명부제로 전환을 하면서 기초하고도 차별화를 하고 그 국회의원 선거하고도 완전히 차별화를 하게 되면 광역의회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자기의 영역들을 확보할 수 있지 않는가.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내년에 열리는 지방선거 이전에 통과돼 실제 도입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이 곧입니다. 하지만 전통시장에선 아직 추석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는데요. 남구에서 전통시장 추석 장보기 행사를 잇따라 펼칩니다. 상인들은 민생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구 대명동 한 전통시장. 추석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장을 보러 온 손님이 드물어 추석 대목 경기가 아직 살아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한산하던 시장에 장바구니를 든 손님들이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전통시장 추석 장보기에 참여한 남구청과 자매결연 기관단체 임직원들입니다. 저마다 추석에 쓸 제수용품과 생활용품들을 장바구니에 가득 담습니다. 모처럼 활기를 찾은 시장 상인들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집니다.
상생 지원금으로 해서 우리 전통시장이 그나마 지금 숨을 좀 쉴 수가 있습니다. 그게 조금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이 되고, 남구청에서 우리 조재구 청장님이 매년 이렇게 참 전통시장을 위해서 또 장보기 행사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참 우리 상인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추석 민심을 살피기 위해 현장을 찾은 김기웅 국회의원 부부도 조재구 남구청장 부부와 함께 추석장을 보면서 전통시장 상인들과 소통에 나섰습니다.
경제도 어렵고 참 걱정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추석 연휴에는 좀 모든 걱정 내려놓으시고 가족들이랑 풍성하고 좀 마음 편한 그런 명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보기 행사와 더불어 주민들이 안심하고 전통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안전점검과 화재 예방 캠페인도 펼쳤습니다.
팔아주면은 상인 여러분들 떠나가지고 우리 구민들 마음 추석 명절 전통시장 장보기는 단순하게 우리가 물건을 사는 것도 있지만은 이 지역 경제도 살리고 또 상인들의 넉넉한 이 인심도 느낄 수 있는 우리 고유의 명절 행사입니다. 값도 싸고 질 좋은 우리 물품들을 많이 구입해서 정말 가족 친지들과 함께 행복한 한가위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상인들은 추석 장보기 행사가 위축된 전통시장 경기와 민생 경제를 활성화하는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대구권 광역철도의 새로운 거점이 될 가칭 원대역의 조감도가 공개됐습니다. 현재는 철도로 단절된 중구와 북구를 잇는 건 물론 예술과 문화를 품은 복합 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김민재 기자입니다.
대구 원대 지하차도 인근에 지어질 가칭 원대역. 주변은 수년 새 이뤄진 재개발 재건축으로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습니다. 철도를 사이에 두고 건립될 예정인 원대역 신축 사업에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예술이 깃든 대구문화정거장이란 이름의 설계 공모 당선작이 공개된 겁니다.
역사 디자인은 대구 섬유산업을 모티브로 철도로 단절된 중구 성내 3동과 북구 고성동을 실타래처럼 잇는 모습을 형상화했습니다. 역사 내부에는 각종 갤러리와 플랫폼 뮤지엄 등이 조성돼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예술을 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상에는 차에서 승객을 내려주는 drop-off zone을 만들어 신속한 승하차가 가능하도록 했고 3층 대합실에는 옥외 데크를 설치해 시민 모두에게 개방된 휴식 공간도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대역은 구미에서 대구를 거쳐 경산을 잇는 대구권 광역철도의 새로운 정차역으로 추가됩니다. 광역철도 노선에 원대역이 추가되면 도시철도 3호선 달성공원역과의 환승까지 가능해져 광역철도 이용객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대역 신축 설계 공모가 마무리되면서 대구시와 국가철도공단은 10월부터 기본 설계와 실시 설계에 착수하는 등 본격적인 건립 절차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완공 목표는 오는 2029년입니다. 역사가 완공되면 원대역은 대구 도심과 주변 지역 그리고 대구권 광역철도를 연결하는 핵심적인 교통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선물 준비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가격은 합리적이면서도 정성과 건강을 담은 지역 농산 가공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오색 누룽지, 참외 쿠키 등 39종의 추석 선물을 추천했는데요. 엄상현 기자가 소개합니다.
누룽지를 굽는 고소한 냄새가 가득합니다. 이 농산물 가공센터에서는 직접 농사지은 쌀에 비트, 치자, 새싹 보리, 자색 고구마, 귀리를 섞어 오색 누룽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간식으로 즐기기 좋고 샐러드나 요거트에 올리면 한층 특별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오색 누룽지는 어떠한 첨가물을 들어가지 않고 본연한 농산물을 이용한 색과 맛을 나타낸 누룽지입니다.
또 다른 지역에서는 특산 과일을 활용해 만든 쿠키가 눈길을 끕니다. 동결 건조 분말과 말린 과일을 더해 씹을 때마다 달콤함과 쫀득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식사 이후에 이제 디저트 거리에 대한 부분들로 많이 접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들이 모였을 때 내놓을 수 있는 다과인데 좀 특별하게 이제 그다음 명절이다 보니까.
이 떡집에서는 농촌진흥청의 굳지 않는 떡 제조 기술을 활용해 냉동 후에도 갓 만든 것처럼 쫄깃한 떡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굳지 않는 떡은 냉동에서 바로 꺼내서 드셔도 한 20분만 있으면 말랑말랑 막 방금 한 떡처럼 드실 수 있어서 그게 제일 큰 장점이에요.
농촌진흥청이 추석을 맞아 39종의 가공 제품을 추천했습니다. 가격대는 대부분 5만 원 이하로 부담은 덜고 명절 선물로서의 특별함은 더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소비자는 품질이 우수하고 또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농산물 가공 제품을 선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또 농가는 판로 확대와 소득 증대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가성비를 넘어 가심비까지 만족시키는 지역 농산 가공품. 제품에 대한 세부 정보와 구매처는 농진청 농업기술포털 농사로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B tv 뉴스 엄상현입니다.
대구 간송미술관이 광복 80주년 기념기획전 삼청도도 매중난 멈추지 않는 이야기를 열고 있습니다. 전쟁과 별난, 일제강점기의 어두운 시기에도 꺾이지 않았던 우리 민족의 정신적, 문화적 힘을 되새길 수 있는 귀중한 유산들을 선보입니다. 우성문 기자입니다.
세종대왕의 고손자 이정의 그림과 시를 엮은 삼청첩. 한국 회화사에서 독보적 위상을 가진 작품으로 병자호란 때 화재로 소실될 위기를 넘겼고 일제강점기에 일본으로 반출됐지만 1935년 간송 전형필 선생이 되찾아온 보물입니다. 검은 비단 위에 금가루로 대나무를 그린 신죽과 달빛 아래 홀로 핀 매화를 그린 월매는 당당하고 우아한 기품을 뽐내며 삼청첩의 예술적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대구 간송미술관이 광복 80주년 기념기획전 삼청도도 매중난 멈추지 않는 이야기를 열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일제강점기 등 위기의 시대에 선비정신을 구현한 삼청, 매화, 대나무, 난초작품 35건 100점을 4부로 나눠 선보입니다.
광복 80주년을 기념하여 매화, 대나무, 난그림에 담긴 절개와 우국의 정신을 되짚어보는 전시입니다. 수많은 애국지사를 배출한 대구에서 이렇게 뜻깊은 전시를 선보일 수 있어서
특히 삼청첩 56면 전면이 공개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국 묵죽화 최고의 명작으로 꼽히는 이정의 풍죽. 세찬 바람에도 꺾이지 않는 대나무는 고난에 굴하지 않는 선비의 기개를 보여줍니다. 이 밖에 이정이 남긴 유일한 인물화 문월도, 채립의 글과 한호의 글씨를 모아 제작한 유금강산권, 이정의 작품과 문인들의 글을 엮어 제작한 타는 삼청첩도 볼 수 있습니다.
삼청첩의 조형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겨있는 정신과 서사가 어떻게 일제강점기까지 도도하게 흘러왔는지 두 가지 측면을 놓치지 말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난 속에서 삶과 죽음으로 나라의 존엄을 지킨 오달제, 이덕형의 묵매도와 묵죽 등의 작품에도 조선 선비들의 기개가 오롯이 담겼습니다. 일제강점기 가혹한 억압 속에서도 항일지사들의 삼청의 정신은 이어졌습니다. 상해 임시정부에서 활동한 김준우의 창칼을 닮은 묵죽화와 대구 출신 독립운동가 김진만, 항일 독립군의 초석이 된 이회영 등 애국지사들의 삶과 정신도 다양한 삼청도 작품 속에 투영됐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노인들에게 일할 수 있는 공간은 경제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의미가 큰데요. 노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한 반찬 가게가 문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노인을 위한 이런 일자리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택가옥이 목 좋은 곳에 반찬 가게가 새로 문을 열었습니다. 밑반찬과 나물반찬, 국과 찌개 200여 종을 판매하는 프랜차이즈 반찬 가게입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서 2,000원부터 10,000원 정도 선에서 필요한 반찬을 살 수 있습니다. 다만 눈에 띄는 건 직원들의 연령대입니다. 60대, 70대 노인들이 직접 만든 반찬을 판매하는 이곳은 노인 일자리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된 반찬 가게 백세 밥상입니다.
올해 1월 달에 이제 폐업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신의 일자리 여놨어요. 뭐 아직도 할 능력이 되는데 할 만한 자리가 없었더라고요. 참 좋아요. 분위기도 좋고.
이 반찬 가게는 프랜차이즈의 조리법과 운영 노하우가 그대로 묻어나 있습니다. 거기에 노인들의 손맛이 들어가면서 어릴 적 엄마가 해주던 반찬이 생각난다는 평가가 적지 않습니다.
어머니들이 해주시는 저희의 입맛에 딱 맞고 맛있고 그래서 뭐 가격도 거기에 비해 가지고 괜찮은 편이고 이래서 참 좋습니다. 옆에 생겨서.
백세 밥상에는 노인 25명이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눠 2교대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2번 출근해 하루 5시간 남짓 일하면서 그에 상응하는 급여를 받게 됩니다.
어르신들은 안정적인 일자리를 갖게 되셔서 경제적인 소득도 얻게 되시는 거고요. 또 경제적인 소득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자리를 갖게 되는 어르신들은 건강도 좋아지신다는 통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도 얻게 되시고 또 일자리도 함께 하시니까 아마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달서구에만 카페와 세차장 등 노인 일자리를 위한 점포 11곳이 운영 중입니다. 달서 시니어 클럽은 앞으로 일자리를 찾는 노인들이 많아질 것으로 보고 이 사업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대구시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공영주차장과 공공기관 부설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이번 추석 연휴 동안 무료 개방하는 주차장은 총 785개소입니다. 주차장 무료 개방 기간은 10월 2일부터 12일까지인데 주차장별로 개방 기간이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주차장 주소와 개방 기간 등 세부 사항은 대구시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달성군이 2025년 2차 추가 경정 예산으로 1,681억 원을 확정했습니다. 여기에는 달서중고등학교 후적지 매입에 80억 원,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개발 60억 원 등 지역 발전을 위한 예산이 포함됐습니다. 새천늪 테마정원 시설 확충에 22억 원, 송해공원 경관조명 설치 7억 원도 이번 추경을 통해 확보했습니다. 특히 다사읍 공영주차장 조성 비용과 하빈면 동곡리 마을 공영주차장 조성에 필요한 예산도 방연돼 해당 지역의 주차난 해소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이 고교학점제 운영에 필요한 적정 교원의 확보와 배치가 보장돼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강 교육감은 교육부의 고교학점제 운영 개선 대책에 대한 입장문을 통해 제도 도입 초기의 부담을 완화하고 운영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필요한 부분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강 교육감은 교육부의 이번 개선안이 기초학력 보장 등을 포함해 현장의 어려움을 완화할 것으로 기대하면서도 제도의 실효성을 위해서는 학생들의 상황을 고려한 맞춤형 성장 지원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고교학점제 운영에 필요한 적정교원 정원 확보와 배치가 보장돼야 하며 학점제 취지에 맞게 기초가 되는 공통과목의 학점 이수 기준은 출석률과 학업 성취율을 함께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구 시민안전 테마파크는 추석 연휴 동안 6일 추석 당일을 제외하고 정상 운영됩니다. 연휴 기간 동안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소방안전체험과 여러 참여형 이벤트가 진행돼 시민들에게 안전에 대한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대구 남구교육지원청은 남구 및 달서구 지역의 중학생 760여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고교 입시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는 학생들에게 일반계 고등학교와 직업계 고등학교로 나뉜 입학 정보를 제공하는 자리로 중학생들이 고교 선택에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대구 달서구 이국이동 정나눔 봉사단은 취약계층 20가구에 친환경 생태품 세트를 전달했습니다. 봉사단은 각 가정을 직접 방문해 물품을 전달하고 안부를 확인하며 말벗이 돼주었습니다. 이번 활동은 소외된 이웃을 위한 지역사회 지원 노력입니다.
달성군 보건소는 추석을 앞두고 화원 전통시장에서 감염병 예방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호흡기 감염병 예방 수칙을 안내하며 인플루엔자와 코로나19 예방접종의 필요성을 알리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지역 주민의 건강보호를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 tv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